되어 영원히 솟아 그 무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귀하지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그 머리 되어 생명수 샘이 늘 넘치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이 새벽에 주의 전에 인도하시고 가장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평안 중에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위로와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며 세속의 물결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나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쌀쌀한 예비 가운데도 우리 성도들 건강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늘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주를 섬기는 일과 또 가정을 세우는 일과 이웃들을 돌보는 일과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함으로 도와주셔서 아무 어려움이 없도록 주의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으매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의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들이 요셉의 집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어, 애굽에서 돌아온 열 아들이 양식을 가져왔으나 어, 시므온은 붙잡혀 있고 애굽의 인질로, 또 그 인질을 풀어주는 조건이 베냐민이라는 그 동생을 데리고 오면 너희들이 스파이가 아니고 어, 정직한 사람들이라는 걸 어, 증명하는 게 된다. 이제 얘기를 듣고 어, 돌아왔지만 와보니까 곡식 자루 안에 돈이 그대로 아마 은으로 계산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은잔이라고 되는 거 보니까 어, 은이 그대로 있으니까 이게 뭐가 다 지금 안 맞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야곱이 너무 두려워서 이러다가 베냐민 죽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아들을 안 내주겠다고 완강하게 거절을 했으나 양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온 식구들이 칠십 명에 가까운 식구들이 이제 먹을 양식이 없어서 모두 굶을 상황이 되니까 할 수 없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 이제 포기합니다. 베냐민을 자기 힘으로 지킬 수가 없구나. 이게 또 갔다가 시므온도 자식이니까 시므온이 지금 잡혀서 못 오고 있죠. 아, 요셉은 어린 나이에 짐승에 먹혀 죽었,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제 야곱의 생각으로서는 예, 이러다가 모든 식구들이 굶어 죽으면 이거 아들 하나 지키자 하다가 다른 또 식구들이 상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리고는 이제 특히 유다가, 여기부터 이제 유다가 넷째 아들인데 에, 이게 이제 장자의 역할을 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하면 에, 결국 우리가 모두 어, 굶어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양식이 떨어진 이 상황으로 볼 때는 두 번 정도는 갔다 왔을 거다, 애굽에. 그러니까 얼른 우리가 가야 되겠는데 그 애굽의 총리라는 무서운 권력을 가진 사람이 우리를 계속 스파이로 의심하고 있는 한 시므온을 빼올 방법이 없고 또 어, 베냐민이 가야만 되는데 예, 안 오면 어, 뭐 자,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 근데 사실 책임을 진다는 말을 할 뿐이지 책임을 질 수 있는 힘도 위치도 지금 아닌 거죠. 그런데 에, 야곱이 에, 이 아들을 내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믿겠다 이러면서 이제 베냐민을 내줍니다. 베냐민이 이제 제일 막내 동생이니까 데리고 이제 애굽에 갔는데 어, 이제 잔치를 열고 어, 이 총리의 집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두려워합니다. 이제 우리가 다 포로로 잡혔나 보다. 근데 왔는데 어, 요셉이 자기 동생을 보고 얼마나 아, 보고 싶었겠습니까? 막 들어가서 울고 나와서는 또 애굽말을 하는 척하면서 이제 자기 동생을 숨기고 형들이 정말 회개를 하고 있는지 자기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여전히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지. 근데 이걸 지금 악을 행하고도 회개할 줄 모르는 것은 하나님이 두렵지 않다는 거고, 악을 행했는데 그게 계속 마음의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 그 사람의 양심이 아직 살아있고 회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은 어, 그걸 확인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실험을 하고 자기 신분을 감추면서 형들의 진심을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씁니다. 아, 이런 과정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이 어릴 때 꾸었던 그 어, 꿈이 이제 성취가 되었다는 것을 요셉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일에 자기가 이걸 권력을 가지고 보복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셉은 하나님이 결국은 그 많은 고통과 환난 중에서도 이렇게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 가문, 가족들, 가문의 모든 식구들이 결국 이 애굽 땅으로 하나님이 데리고 오셔서 큰 민족을 만드시려고 하는 구원에 대한 큰 계획이 계시, 계시구나 하는 것에 대한 인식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맡아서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내 개인에게 축복을 주시는 그런 개인적 축복의 측면도 있지만, 동시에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주의 백성을 왕성하게 하시고 또 많은 아, 죽어가는 심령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 백성 삼으시려고 하는 커다란 계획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지금 쓰임받고 있다고 하는 이런 믿음에 대한 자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바로 이 점을 정확하게 이해했기 때문에 누구도 미워하지 않는 겁니다. 미워하는 모양도 가지고 있고 엄한 모습도 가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모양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자기가 환난 많은 세상 중에 사라지지 않고 멸망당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시 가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감사를 표현하고 또 그 일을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보면은 악한 청지기 얘기가 나옵니다. 청지기는 모든 주인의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해도 그 주인에게 아무런 책망이 되지 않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에, 이 자기 마음대로 재물을 많이 예, 쓴다는 얘기가 주인 귀에 들어가서 주인이 그 사람을 이제 해고하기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부터 이 사람이 자기 살 길을 찾아서 주인에게 많은 재물을 빌려간 사람들을 모두 불러다가 반으로 다 깎아줍니다. 다 깎아주고, 그럼 깎아주면 청지기가 한 그거는 법적 효력을 가져요. 주인이 한 거와 똑같습니다. 주인이 모든 걸 위임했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주인이 오히려 그 청지기를 칭찬하고 다시 일을 보게 했다. 그런 얘기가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오는데, 도덕적으로 보면 주인의 것을 주인의 허락이나 어, 그 생각과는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처분하고 바꾸면 이건 주인의 재산을 해먹은 사람으로 더 책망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이 청지기가 하는 일이 잘했다고 주인이 칭찬해 줬다는 것은 우리가 구속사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청지기와 같은 역할을 주셨는데 이 역할을 통해서 내가 분명히 복을 받습니다. 내가 일용할 양식이 채워지고 나에게 명예와 지위와 또 여러 가지 권세도 하나님이 주시는데, 이 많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혜택을 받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사명이 그 안에 메시지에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는 주의 일을 맡은 자로 게을러서는 안 되고 또 사심을 가져서도 안 되고 또 우리 자신만을 위한 일로 생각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헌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회사에 가면 나한테도 개인적으로는 유익이죠. 나는 월급을 받고 또 이렇게 내가 자아도 실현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회사가 원하는 공동의 목표, 모든 사람들의 목표를 잘 감당해서 회사도 크게 발전하고 크게 이렇게 성장해 나가게 하는 그 일을 할 때에 나도 인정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것도 이것이 큰 대의고, 우리에게 주신 작은 소위라, 소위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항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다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서 요셉과 같이 주님의 뜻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수고해 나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은혜와 감사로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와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늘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일일 때에 항상 우리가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맞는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예배하는 손길 위에 함께하시고 섬기는 손길마다 큰 복으로 채우사 주님의 일이 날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또 새로운 직분을 맡아 또 헌신할 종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풍성한 열매 맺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